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나볼 이야기는 바로 오스트리아의 역사입니다. 근데요, 뭐 몇 년도에 무슨 일이 있었고 이런 딱딱한 연대기 말고 우리는 누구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 헤맸던 정말 길고도 흥미로운 정체성 탐험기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그 여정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이 문장이 참 시적이지 않나요? 흙 속에는 결코 침묵하지 않는 것들이 놓여 있다. 오늘날 우리가 오스트리아라고 부르는 바로 그 땅 밑에는요, 과거의 목소리들이 그대로 잠들어 있다는 뜻이겠죠. 수천 년 전 유물들이 속삭이는 이야기들. 이건 이 땅이 오스트리아라는 이름을 얻기 훨씬, 아주 훨씬 이전부터 시작된 거대한 서사의 첫 장인 셈입니다. 자, 그래서 도대체 오스트리아라는 뭘까요? 그냥 하나의 국가일까요? 아니면 한때 유럽을 호령했던 거대한 제국이었을까요? 어쩌면 그냥 하나의 이념, 아이디어 같은 걸까요? 바로 이게 이번 분석의 가장 핵심적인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가면서 이 땅이 스스로를 어떻게 정의해 왔는지 그 기나긴 역사를 한번 탐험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입니다. 이름 없는 땅, 무대가 마련되다. 모든 역사가 펼쳐질 바로 그 무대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이 땅이 이름조차 없었던 아주 먼 옛날로 거슬러 올라가 보죠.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와, 정말 수만 년의 역사가 한눈에 들어오죠. 기원전 이만 오천 년 전에 그 유명한 빌렌도르프의 비너스에서부터 시작해서 켈트족이 왕국을 세워 번성했고 또 강력한 로마 제국의 일부가 되기도 했고요. 오스트리아라는 이름이 역사에 나오기 한참 전부터 이곳은 이미 수많은 문화가 만나고 뒤섞이는 뭐랄까 역사의 교차로 같은 곳이었던 거예요. 이렇게 깊고 다양한 역사의 층들이 쌓여서 바로 우리가
오스트리아라는 이름의 시작은 사실 굉장히 소박했습니다. 동쪽의 땅, 동쪽의 변경, 이런 뜻을 가진 오스타리키라는 이름이 처음으로 문서에 등장한 거죠. 이건 뭐 거대한 국가의 탄생 이런 게 아니고요. 그냥 제국의 동쪽 경계를 지키는 국경지대를 부르는 이름이었을 뿐이에요. 그런데 바로 이 작은 이름에서부터 모든 게 시작됩니다. 이제 오스트리아 역사에서 첫 번째로 아주 거대한 정체성을 부여했던 시대로 넘어가 볼게요. 바로 민족국가가 아니라 거대한 왕조 제국의 심장부였던 합스부르크 시대입니다.
다른 이들은 전쟁하게 놔두고 너 행복한 오스트리아여 결혼하라. 야, 정말 유명한 말이죠. 이게 바로 합스부르크 가문의 전략을 딱 한 문장으로 보여주는 좌우명입니다. 그들은 피비린내 나는 전쟁 대신에 아주 영리한 결혼 동맹을 통해서 유럽 전역으로 권력을 넓혀나갔어요. 제국을 건설하는 방식이 참 독특했죠.
여기 이 다양한 민족들을 한번 보세요. 합스부르크 제국의 진짜 본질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독일인, 헝가리인, 체코인, 폴란드인, 정말 수많은 민족이 함께 살았지만 이들을 하나로 묶어주는 건 우리는 오스트리아인이다, 이런 민족 정체성이 아니었어요. 오직 합스부르크 왕가, 황제 한 사람에 대한 충성심, 그거 하나였던 거죠.
단 한 명의 황제 아래 이렇게나 많은 다른 언어와 문화가 공존했던 겁니다. 모든 정체성은 보통 우리와 그들을 나누는 데서 시작되잖아요. 합스부르크 제국에게 그 강력한 적, 즉 그들은 바로 오스만 제국이었습니다. 특히 두 번에 걸쳐서 수도 빈을 포위했던 오스만의 공격을 극적으로 막아내면서 제국은 스스로를 기독교 세계를 지키는 방파제라고 규정하기 시작했어요. 이 정체성이 제국을 하나로 똘똘 뭉치게 하는 아주 강력한 힘이 됐죠.
하지만 영원한 제국은 없었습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에서 지면서 그 거대했던 제국은 산산조각이 나버렸고 그 잿더미 위에 작고 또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공화국 하나가 덩그러니 남겨졌습니다. 오스트리아는 이때 정말 극심한 정체성의 위기를 맞게 됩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이 터지기 전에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은 유럽의 심장을 떡하니 차지한 거대한 세력이었어요. 그때 인구가 무려 오천이백만 명이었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숫자 꼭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이게 전쟁이 끝난 뒤 새로 태어난 오스트리아 공화국의 인구입니다. 육백오십만 명. 와, 숫자가 확 줄었죠. 하루아침에 대제국에서 그냥 작은 나라로 뚝 떨어진 거잖아요. 그 충격, 그 상실감이 과연 어땠을까요? 바로 이 엄청난 축소, 여기서부터 모든 비극이 시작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제국을 잃어버린 상실감 속에서 남겨진 작은 공화국은 그만 둘로 짝 찢어지고 말았습니다. 왼쪽은 사회주의자들이 이끌던 수도, 붉은 빈. 오른쪽은 카톨릭 전통이 강했던 보수적인 농촌, 검은 지방. 이 두 세력의 갈등이 어찌나 깊었는지 결국 서로에게 총을 겨누는 내전 직전의 상황까지 치달았어요. 이렇게 나라가 반으로 쪼개진 상황에서 통일된 국가 정체성을 찾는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웠겠죠.
자, 이제 오스트리아 역사에서 가장 어둡고 고통스러운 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의 안슐루스, 그러니까 나치 독일에 의한 병합과 그 뒤에 남겨진 복잡한 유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오스트리아의 정체성에 대한 아마 가장 고통스러운 질문이 던져집니다. 오스트리아는 과연 나치의 첫 번째 희생자였을까요? 아니면 히틀러의 열렬한 공범이었을까요? 한편에서는 군사적 위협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병합당했다는 희생자 이야기가 있습니다. 전쟁 끝나고 나서 우리는 나치 독일과는 다르다라고 말하면서 연합국한테 좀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는데 아주 편리한 이야기였어요. 하지만요, 다른 한편으로는 히틀러를 광적으로 환호하던 군중들, 또 인구수에 비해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나치에 부역했다는 공범으로서의 명백한 증거들도 존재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전쟁의 잿더미 속에서 오스트리아는 아주 의도적으로 과거와 선을 긋고 완전히 새로운 현대적인 정체성을 만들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전후 오스트리아가 자신의 새로운 정체성으로 딱 고른 한 단어는 바로 중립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이 차 대전 승전연합군이 모두 철수하고 완전한 주권을 되찾는 대가로 오스트리아는 그 어떤 군사 동맹에도 들어가지 않겠다는 영세 중립을 헌법에 못 박았어요.
이건 냉전 시대에 살아남기 위한 아주 현실적인 정치적 선택이었고 동시에 새로운 국가적 자부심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바로 이 세 개의 튼튼한 기둥 위에 오늘날의 오스트리아가 세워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천구백오십오 년에 드디어 되찾은 완전한 주권. 둘째, 과거처럼 찢어져 싸우지 않기 위해 노사정이 함께 중요한 정책을 결정하는 사회적 파트너십을 통한 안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두 가지를 바탕으로 이룩한 경제 기적, 즉 번영. 이 성공의 경험이 바로 오스트리아의 새로운 자부심이자 정체성이 된 거죠.
하지만 애써 만들어 놓은 이 평온은 천구백팔십육 년에 뿌리부터 흔들리게 됩니다. 과거 나치 전력이 드러난 쿠르트 발트하임이 대통령으로 당선된 거죠. 이 발트하임 사건은 우리는 단지 희생자였을 뿐이야 라고 믿어왔던 그 안일한 신화를 완전히 깨부셨어요. 그리고 오스트리아 사회 전체가 오랫동안 외면해왔던 그 고통스러운 과거를 정면으로 마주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계기가 됐습니다.
오늘날 오스트리아의 정체성은 여전히 계속해서 변화하고 진화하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의 당당한 일원이자 냉전이 끝난 후에는 동유럽과 서유럽을 잇는 중요한 다리가 되었고요. 또 이민을 통해서 사회는 훨씬 더 다채로워졌죠. 물론 포퓰리즘이나 기후변화 같은 새로운 도전 과제들도 마주하고 있습니다. 결국 정체성을 찾는 여정은 결코 끝이 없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 오스트리아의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과거에 스스로를 불렀던 것처럼 세상의 시끄러운 일들에서 한 발짝 벗어난 평화로운 축복받은 자들의 섬으로 남게 될까요? 아니면 우리가 맨 처음에 봤던 것처럼 또 다른 역사가 새롭게 펼쳐질 예측 불가능한 무대가 될까요? 그 답은 오직 미래만이 알고 있겠죠.